싸리버섯이 나고 거기에다가 까치버섯, 먹버섯이라고는 까치버섯도 나고 송이 찾느라고 이 버섯을 대부분 많은 이들이 그냥 지나쳐 버리거든요. 색상은 약간 잘 구워 놓은 갈색의 빵 같아 보이잖아요. 이 색상, 색상만 약간 다르지 이 버섯은 우리가 흔하게 밤버섯이라고 부르는 다색 벚꽃 버섯하고 사촌지간인 단심벚꽃버섯입니다. 단심, 단심벚꽃버섯이에요. 황색에 이 주황색에 잘 구워진 빵 같은 색깔을 하고 있고 크기가 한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까지는 안 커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름살은 엉성하고 내려붙은 주름살이고, 주름살 날을 보시면 주름살 날이 일자로 안 돼 있고 톱니처럼 돼 있죠. 뭐 상당히 맛있는 버섯입니다. 밤버섯이라고 하는 다색 벚꽃 버섯을 이해할 수 있다면 이 색상만 잘 보시면 맛있는 버섯, 이거 단심 벚꽃 버섯도 채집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저기도 지금 막 발생하고 있죠. 한 다섯 개 정도 발생하고 있는데 또 주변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